도망치고 싶다, 도망치고 싶다, 도망치고 싶다, 도망치고 싶다. 아, 정전 났으면 좋겠다.
아, 유화, 유화.
안녕하세요, 김카입니다. <laughs> 함선 출발하기 버튼이 있어. 이게 함선인 거죠?
어, 에?
어?
아니, 그거 출발하면 어떡해?
함선, 어?
어?
어? 왜? 어? 도히짠님 지금 출발 버튼
지금 춤추면서 레버 당긴 사람 누구임?
누가 함선 출발하기 이 버튼 눌러가지고 저거 레버 땡겼음?
<laughs> 살려줘.
<laughs> 자, 착륙하시죠.
방금, 네.
예. 어디로 가야, 어?
우리 이렇게 몰려다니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가야 하죠?
아니야, 몰려다니는 게 오히려 좋아.
여기다, 여기다.
아, 진짜?
아니, 왜 못 올라오세요?
아, <laughs>
그 아주머니 그 알바 처음이시라서 적응 못 하시나 본데,
예, 예.
아주머니.
여기서 그런 식으로 하면 큰일 나요.
네, 네. 저 조심할게요. 나 버리고 가지 마요. 나 버리고
오,
자,
가지 마요.
오, 목소리 울린다.
자, 집합, 집합.
시간.
자, 우리 안전구 한번 외치고 갑시다. 내가 안전 하면은 좋아, 좋아, 좋아 하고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안전!
좋아, 좋아, 좋아.
이야!
<laughs> 손발 하나도 안 빠짐.
여기에 괴물이 있어?
있어.
같이 가, 같이 가.
뭐야, 왜 똑같은 말 계속해, 무섭게.
빨리, 빨리.
어?
빽빽빽빽빽빽.
점액질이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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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점액질은 싸워서 못 이겨요?
너 뭐, 아니. 뭐 이길 수 있는데 우리가 먼저. 지지지지지, 단쳐, 단쳐.
아!
멈춰!
어휴! 나 이거 어떻게. 선생님! 선생님, 나 잡아.
야야야, 삽이 없어.
나 안 보여. 선생님!
어, 쟤 어떻게 죽는다.
어? 죽는 거야? 죽는 거야?
안 돼!
안 보여!
김카이 손전등 두고 가!
안 보여! 손장대 떨궜어!
죽어가? 너 우리끼리라도 빠져나갈까?
아이고.
근데
녹았나?
나 죽은 거야?
저거 시체 두고 가면은 그거란 말이야. 시체 두고 가면 돈 내야 돼, 회사.
<laughs> 회사에 돈 내야 돼. 뭐야? 아, 공격이 없잖아, 공격이.
아이고.
뀨짱 사망. 뭐야? 이제 알아셨어? <laughs> 시체 봐봐.
어?
<laughs> 시체 봐.
아니, 길은 알려주고
<laughs> 길을 알려주고 죽으래. 아, 어이없어.
뭐, 아니, 고철 덩어리를 한 개밖에 못 죽는데?
경고! 함성이 <laughs> 자동에 출발합니다. 빨리 돌아가 주세요. <laughs> 아, 그렇네. 이거 time limit도 있네. 경고!
아, 예, 목소리 에코 치고는 에코 들립니다.
위험한 상황으로 인해 함성이 자동으로 출발합니다. 회사는 독점 하드웨어의 손상 위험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우리 어서 와.
어떻게 된 거야?
죽었어요.
실종? 야, 개망한 것 같다.
큰일 났다. 우리 지금 손전등도 다 쓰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laughs> 뛰어 뛰어 뛰어.
저거 위험 수치에 아무 짝에도 쓸모없어.
빠빠빠빠빠빠.
아무 짝에도 쓸모없어.
빠빠빠빠빠.
에이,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뭐야?
죽는 게 아니구나. 야, 죽는 거 아니래. 카이짱, 그거 죽는 거 아니래.
뛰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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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이건 또? 내려가도 돼요?
와우.
와!
에이, 벌 또 있다, 벌 또 있다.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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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냄새나! 일지를 찾았습니다.
여기 아닌데.
길을 잃었다.
냄새나.
나 뛰어서 돌파해야 되거든, 저기. 하나, 둘, 셋.
스태미나 없어?
이쪽, 이쪽. 우리, 카이 어디가? 김카이 어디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아, 오카이 오카이.
이게 행성마다 있구나. 문이 이게 있구나.
아, 문이 다 달라, 행성마다.
행성마다 다 있고. 우리 그 구호 외치고 가자.
아,
걸어나가기만 써주세요. 아, 그래. 자, 안전!
좋아 좋아 좋아.
안전! 안전! 안전!
<laughs>
<laughs> 언제쯤 이거 구호 맞출 수 있는 건데. 천장 한번 보고.
천장이 어떻게 돼 있었길래?
이게 뭐야?
궁금하다.
벌레가 붙어있대요. 어? 오, 큐빅이.
에, 나가, 나가, 여기서 나가.
왜요?
금방 나가.
느낌 이상해요? 빼빼빼빼빼빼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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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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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이쪽!
앞에 안 보여. 아, 슬라임!
늦었다. 슬라임 무시해, 슬라임 무시하고 이쪽, 이쪽.
도히짠! 도히짠! 오, 도히짠 겁나 잘해. <laughs> 오케이, 살았노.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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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우리 다 가자.
와, 와, 살았어! 우리 살았어! 살았어! 우리 살았어! I'm still alive! 아, 여기 있다.
야, 들어오자마자 배 출발시켜야 돼.
아. 이해했다.
뭔 요쪽이야, 뭔 요쪽.
들어오자마자 배 출발? 나 잘해, 잘해.
<laughs> 어?
잘해.
나 도히짠님 뒤에 있을래. 나 도히짠님 뒤에 있을래.
들어왔어?
죽으면 버리고 가.
들어왔어?
아직, 아직,
들어왔어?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오, 나 소리, 워샵, 어?
맞나?
어? 뀨짱 죽었어! 뀨짱!
어!
뀨짱!
죽었다! 벌집 주워! 벌집 주워! 출발해? 죽었나 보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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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했어.
출발! 아! 아!
진작 출발했지. <laughs>
예! 가장 게으른 직원에 뽑히셨습니다. 축하드려요.
이런.
나 배 아파.
그래도, 이봐, 저기, 이게 회사 가면 됩니다, 바로.
회사?
우와.
마이크 테스트, 무전기 테스트. 무전기 테스트.
거기 없어. 아무것도 없어.
소리 내지 마세요.
이것만?
아, 난 탐색하세요, 탐색. 나가면 탐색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면 그 밖에 빨간 점 있다, 지금. 나가지 마.
깜짝이야.
아, 죄송해요. 죄송.
그 손전등을 든 다음에 물건을 큰 걸 들으면 네, 불이 켜져요. <laughs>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직진, 직진.
직진, 직진.
<laughs>
직진하세요.
앞장서.
쭉 직진하세요.
<laughs>
아, 길 맞다. 야, 퇴근하자.
퇴근하지? 저희 퇴근해도 될까요, 오바?
아, 시간 되셨으니까 그대로 귀가하세요.
아,
네,
퇴근해, 퇴근해.
네, 퇴근하겠습니다.
퇴근하세요.
야, 잘했다, 이번에.
아, 드게제, 드게제제.
집이 어디지?
저 있다, 저기, 저기. 몬스터 없나요?
네, 주변에 없습니다. 그냥 오시면 됩니다, 바로.
오케이, 오케이.
겁내 무서워. 선생님, 이거 겁내 무서워.
내가 주웠어.
재밌죠?
개 무서워. 공병 하나 들고 왔어.
성취감 느껴지지?
개 무서워, 이거, 이 게임. 아. 어? 어? 어디 갔어, 뀨짱?
에? 어디 갔어?
안 오는 거 같지?
어디 갔어? 뀨짱님 어디 갔어?
여기야, 여기.
아, 여기다, 여기. 도히짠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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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여기, 비상구. 아, 나 여기 비상구 와봤어.
아, 이게 끝이야?
아쉽다. 저거 열쇠 가져왔으면은, 열쇠 있었으면은, 모식갱이 하지 않았을까요? 아.
열쇠 환선에 하나 있긴 한데.
떨어지면 다치네.
떨어지면 다치네? 아, 나 다쳤어! 도히짠님 따라서 떨어져가지고 다쳤어.
나도 다쳤어. <laughs> 나도 다쳤어. 걱정 마. 나도 다쳤어.
덤앤더머인가? 아! 아! 아, 나 죽네? 아, 나 벌 집어가려고 그랬는데.
죽었나? 외마디 비명과 함께 죽었나?
아, 나 벌집 집어가려고 그랬는데.
배랑 쳤어?
아! <laughs>
벌집을 잘못 눌렀나 본데? 벌집을 들고 가려고 할 리가 없잖아.
아이고.
A?
손전등 하나 잃어버렸는데 어쩔 수 없지 뭐.
296. 와, 미쳤다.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 2호기라고 합니다. 저희
나이스.
아, 예,
언니가 이거 벌집 피자 먹고 싶다. 갑자기 이거 헛소리 하면서
벌?
벌을 향해서 직진을 하더라고요? 갑자기 직진하더니 갑자기 찌릿찌릿 하면서 아!
갑자기 벌집으로.
하면서 쓰러졌어요.
전구는 안 보여요.
비상구. 아, 비켜봐봐. <laughs> 선물 상자.
상구 확인, 확인.
달걀 거품기.
확인, 확인.
피클병.
나, 크레비어 확인.
비상구.
비상구.
비상기. 비상구에 물건 좀 내려놓고 오죠.
아, 비상구에 문을 열어, 물건 내려놓고 해? 아, 오케이.
나도 나가.
오케이, 확인 꼭. 그. 야,
빈, 오케이. 기기.
응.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7회! 7회 밟으면 어떡해.
죽었다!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나 죽었어.
어? 구해줘! 못 구해준다, 야.
어떻게 구해?
진짜 뭐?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해? 선생님. 어떻게? 아, 어떻게 구하냐고! 아이씨! 야!
바로 죽었죠?
아이, 뭐 어떻게 나가냐.
아, 비상구로 나오게 하면 살릴 수 있어?
아, 그니까 나도 E 누르려고 그랬는데.
아, 몰랐다.
아, E를 못 눌렀어.
저런.
아이고.
아이씨.
주소서 가져가자.
아이고.
우와!
나 개지려.
와.
뷰 봐.
랜드. 위험 수치 A.
이는 저만 잘 따라와야 돼요. 잘 따라와.
네, 따라갈게요. 따라갑니다.
계단지.
도일장님 뀨짱 놓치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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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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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벼락, 벼락. 잠깐만. 카이님 죽은 것 같은데?
죽었어.
에이, 설마. 뭐라?
야. 아, 가, 가. 버려, 버려. 버려가 아니라.
아이고,
버려!
As you have not met the profit quota, your performance
응.
살고 싶어요.
has been deemed below standard.
안 돼!
선생님, 저 살고 싶어요.
Welcome to our disciplinary process.
살고 싶어요.
얘들아, 얘들아, 잘 있어.
안 돼!
아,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아, 이 게임. 아, 너무 재밌는 게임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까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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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꺾어. 아.
아이고.
리셀 컴퍼니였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다. 와, 정말 갓게임이다.